자, 안녕하세요. 강코치입니다. 오늘은 데드리프트를 배워보겠습니다. 데드리프트 중에서도 컨벤셔널 데드리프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 데드리프트의 종류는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스모 데드리프트, 뭐 스티프, 아니면 뭐 Romanian 등등이 있는데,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를 할 줄 아셔야 다른 데드리프트도 하실 줄 알기 때문에 컨벤셔널 데드리프트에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데드리프트의 어원부터 설명을 해드리면, 이 데드리프트에서 데드가 뜻하는 거는 숫자 0을 뜻하고요. 이 숫자 0은 바닥을 뜻합니다. 즉 바닥부터 리프팅, 끌어올리는 거를 바로 데드리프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바로 동작부터 천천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따라오시죠. Come on! 이 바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뭐든지 서서 하는 동작, 발이 지면을 닿여 있는 동작은 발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으세요. 자, 발의 위치는 이 골반 넓이, 이거는 사람마다 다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골반 넓이로 스탠스 잡아주시고, 이 발의 위치와 바의 위치가 중요한데, 보통 신발끈으로 표현을 하자면 신발끈이 위에서부터 한 두 번째 매듭 정도에 이 바가 올라오실 수 있게끔 위치해 줍니다. 그럼 정강이에서 한 2, 3cm, 뭐 1, 2cm 요 정도의 사이 공간이 생기실 겁니다. 그러면 잡는 손은 그대로 무릎 바깥으로 접으실 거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등을 활성화를 시켜 놓습니다. 뭐 숄더 팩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거고요. 등을 활성화 시켜야 되는데 등은 어떻게 활성화 시키냐? 뒷모습 잘 보이시죠? 바를 잡았다고 생각 가정을 하면 날개뼈를 뒤 아래로 끌어내리십니다. 광배 하부까지, 승모 하부까지 활성화를 시켜놓고 이거를 고정시키기 위해 팔 자체를 외회전을 바깥으로 살짝 돌려주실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발 위치, 손 위치, 여기서 날개뼈를 뒤 아래로 끌어놓고 등으로 잡아놓은 상태에서 이걸 고정시키기 위해 어떻게 팔을 바깥으로 돌려놓습니다. 여기서 들어 올리기 전에는 엉덩이가 무릎보다 높은 위치에 있어야 됩니다. 오케이. 그 상태에서 발바닥으로 바닥만 밀어내시면 오케이. 다시 엉덩이는 무릎보다 높은 위치, 등 잡아놓고 팔 외회전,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시면 오케이. 어때요? 쉽죠? 오늘 당장 따라해보세요. Go! 그리고 리프팅 할 때 약간 좀 오케이.
리프팅 할 때는 허리의 힘으로 올리시는 게 아니고요. 결국은 하체 힘으로 올라가시는 거고 상체는 버텨준다라는 느낌만 잡으시면 됩니다. 이 데드리프트 할 때 허리 운동을 응용하실 수는 있어요. 하지만 제대로 된 데드리프트를 하셨을 때는 허리가 주동근이 되지 않게끔 하셔야 됩니다. 가장 많이 한 실수가 바로 이런 동작이시죠. 운동 숙련자들이 이거를 통해서 기립근 발달을 이용하려고 이 데드리프트를 응용하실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거는 데드리프트의 순 운동 기능은 아니시고요. 초보자들은 절대 이렇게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데드리프트는 또 코어의 힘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코어를 어떻게 쓰냐, 보통의 사람들은 호흡할 때 이 복식 호흡을 하시게 됩니다. 숨을 들어 마시면 배에 공기가 차게 되는데 이 차놓은 공기를 밀어서 가둬놓는 겁니다. 자, 이 상태가 유지하시는 거고요. 이거를 복압을 쓴다라고 하고 코어를 쓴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제대로 되지 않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코어가 견디지 못하고 허리가 말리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을 거고요. 또 하나, 데드리프트 하실 때 처음에 이 등 근육을 활성화시켜 놓고 고정시키는 상체 세팅을 해 놓는데 이것이 제대로 되지 않으신 분들은 데드리프트 하실 때 이 손의 위치, 바의 위치가 몸에서 멀어지실 겁니다. 다시 보면 이거를 제대로 잡아놓지 못하시면 이렇게 바가 몸에서 멀어지실 거고요. 바가 몸에서 멀어지시게 되면 부상의 위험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왜? 이 무게를 더 무겁게 드러낼 수밖에 없으니까요. 자, 데드리프트는 이런 가동 범위나 움직임, 각도에 따라서 주동근을 약간 달리 하실 수 있는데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는 하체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Romanian 데드리프트는 하체와 광배, 스티프는 하체, 이런 식으로 내가 어떤 각도로 하냐, 어떤 가동 범위로 하냐에 따라서 내가 운동하고자 하는 타겟이 다르기 때문에 일단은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부터 정확하게 동작을 수행하실 수 있어야 되고요. 움직임에 대한 이해가 있으시면 나머지 데드리프트는 각도나 가동 범위만 바꿔서 실시하면 되는 거니까 요거부터 익히시면 나머지 데드리프트는 순조롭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몸이 달라지면 아니야, 텐션 올려야 돼. 자, 그러면 몸이 달라지면 다 같이 인생도 달라집니다. 오늘도 강코치였습니다. 바이. 일단은 컨벤셔널 데드리프트 일단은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부터, 어우씨, 무슨 말이 안 나. 데드리프트 맞지? 데드리프트가. 일단은 컨벤셔널 데드리프트. 아기 구렁텅이에 빠져버릴 거야. 일단은 컨벤셔널 데드리프트.